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화강 봄꽃 대축제가 시작됩니다. 그 입구에는 아름다운 연인들이 포옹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지금 이 순간 아름다운 추억들을 간직하시고 저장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꽃이 빨, 빨갛고 하얗고 노랗고 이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네요.
여기는 남구와 중구로 잇는 십리대박교. 예, 올라오면 이렇게 야경이 태화강물에 야경이 비치고요. 태화루도 보이고요.
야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낮은 낮대로 밤은 밤대로 예, 봄꽃 대향연 태화강에서 여러분 행복한 시간 누리시길 바랍니다. 찾아오시면 예, 이렇게 꽃들이 여러분들을 맞아줍니다. 예, 여기는 예, 태화강 입구에 봄꽃 대향연 한다는 그 장면이고요. 예,
여러분 많이들 오셔서 봄꽃 대축제에 많은
태화강 봄꽃을 누리세요.